와, 이런 걸 잡아야 되는데. 진영은 이런 거 잡아봤어?
와, 이게 뭐예요? 이게 물고기예요, 악어예요?
이거 미국에 있어?
없을걸요? 이거 아마존 고기 아니에요?
아, 이런 걸 잡아야 되는데. 그래야 한 조회수 100만 나올 것 같은데 이거. 구독이랑 좋아요도 많이 눌러줄 것 같고.
형, 그럼 잡으러 가면 되죠.
이게 어디 있는 줄 알고.
형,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어요.
자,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또 낚시터를 가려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형 여행 온 거 아니에요?
컨텐츠 해야지. <laughs> 자, 낚시터까지는 약 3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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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그렇지, 여행처럼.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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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콜리가 왜 안 왔는지 알겠지?
자, 여러분들 저희 입구 다 왔거든요. 오. 와, 여기는 바다랑 다르네 확실히. 초록초록하고만 초록초록해.
자, 여러분들 도착했는데 위에 절벽이 와 진짜 높다. 자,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여기가 입구 같거든요. 와, 그치, 이런 거 잡으러 왔어요. 이런 거 안 잡으면 집에 안 갈 거예요. 이거 오파라이 아니야?
저희 사진도 여기 달릴 거예요.
이 생물도감형이 키우는 것 같은데? Catfish인가 그거 같은데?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게 바로 칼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서 knife fish라 그러거든요. 오, 멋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특별 미끼를 파는 것 같아요. 역시 옥수수가 빠질 수 없지.
It's actually my first time here.
Okay, all right, all right. Maybe you just have one of those faces, but you have.
Yeah. Maybe.
너 자주 온 사람 같다는데?
그러니까요. 저 본 적 있대요. It's our first time here, so can you explain how it works?
Okay, no problem. Come on over.
자, 처음 와도 문제 없대요.
Do you know like how many fish can we catch until?
I have no idea. Yeah, hopefully at least one. Yeah, hopefully more.
Okay, yeah, that's all we need.
That's the plan. That's the plan.
We lucky guy. 자, 여러분들 드디어 도착했는데 한번 설명 먼저 듣고 갈게요. 또 잘 들어야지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밖이 굉장히 더우니까 마실 거 하나 고르세요. 뭐예요?
저는 삐야.
소화제?
이거 먹을까?
나 이거 먹을게. 오바라이 콜라. 자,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넣어주네요. 아, 여기 시설 좋다. 자, 그리고 아침부터 왔기 때문에 저희가 밥을 못 먹었어요. 요거 가서 약간 룸서비스처럼 시키면 되는 거야?
건져놓고 음식을 시키면은 기다리면서 먹을 수 있대요.
제일 좋네.
시간이 금이잖아요. 우리 고기 잡아야죠.
아이고 아이고. Hello.
오.
타일랜드 강아지들은 굉장히 순해요. 짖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아이고, 꼬리 흔드는 거 봐. 좋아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낚시터에 방갈로가 하나씩 보이죠? 근데 이렇게 넓은데도 방갈로가 11개밖에 없답니다. 굉장히 소수만 받고 큰 물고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많이 모인다고 합니다. 와, 여러분들 뜰채 보이세요? 뜰채? 와, 뜰채 크기 어마어마하다. 어이구 무거워. 오, 진짜 큰 물고기 잡히나봐. 바로 여기거든요. 어, 잘 돼 있다. 여기 앉아있다가 저기 입질 오면 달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밑밥 쳐는 거야?
밑밥 쳐주시는 거예요.
Wow. 밑밥이 영어로 뭐야?
참.
This is chum?
람.
람. 뭐 밑밥이래요 하여튼. 자, 그리고 저희 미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미늘이 구부러져 있어요. 여긴 낚시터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상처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돼 있고, 미끼가 약간 바늘을 안 가리고 옆에 있네. 신기하다.
엄청 단단해요 보면은.
오, 저희 helper분이 캐스팅을 해준다고 하거든요. 얍! Wow!
Nice casting.
Nice casting! Very good! 아, 이렇게 또 낚싯대가 밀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고요. 라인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입질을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 완전 전자식이네. 좋아. 자, 지금 소리 났거든요. Fish fish? No fish?
มันดึงแล้วปล่อยนะ
아, 먹고 뱉었다고요? 아, what kind of fish? Big fish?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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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도 영어 못하고 이분도 영어 못하시나봐요. 괜찮습니다. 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자, 여러분들 저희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먹어라, 먹어라, 제발 먹어라. 자, 여러분들 이 낚시터에 얼마나 많은 물고기가 있는지 어군 탐지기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캐스팅. 이거 아까 걔가 먹으면 어떡해?
먹으면 파이팅 해야죠.
아, 이걸로?
그럼요.
<laughs> 이 풍경은 그냥 대자연이에요, 대자연. 응원하면 물지. 당연히 응원하면 더 열심히 해야 돼.
국룰 아니 국룰?
그치?
오.
오, 막 흔들리고 있어. 응원하니까 흔들리잖아.
씻고 있는 것 같아요. 미끼가 컸잖아요.
그러니까 응원해야지.
씻고 있나 봐요. 파이팅.
<laughs> 자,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소리 나면 바로 달려간다. 자, 낚싯줄은 합사 사용하는 것 같은데 한 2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도 무시무시하다. 자, 총 낚싯대가 3대잖아요. 2대는 떡밥을 사용하고 하나는 생미끼. 보시면 생선 머리하고 이거 무슨 닭내장 같은데 뭐 파리들이 먹고 있어요. 물고기야 먹어라. 그치, 맥주랑 함께 해야지.
อะไร
너 현지인 다 된 것 같아.
ฮะ
<laughs> 또 요거 한잔 해야 되지 않겠어? 이 입질만 오면 완벽하다고.
신선 낚시인데요 이거 지금 황제 낚시인데?
어우, 황제지 이게. 아우, 알로이.
알로이?
<laughs> 자, 생미끼로 바꿨거든요. 자, 여분줄 잡아주고 여기다가 딱 거치해두면 됩니다. 굉장히 쉬운 낚시. 물고기예요? 잡았다, 잡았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very small fish. 아, 이거 너무 작은데?
오.
자, 어떤 친구인지 한번 볼게요.
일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 꼬리가 빨가네 진짜.
일로 오세요. 가만 있어.
오, 조심해, 조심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얘도 그거 있어.
뭐 쏘는 거?
쏠종개랑 여기 지느러미 가시 있어요.
<laughs> 그치.
예.
얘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날카로워 이거.
와, 저기에 쏘이면 그냥 아프겠다. 오, 야, 수영 엄청 길어.
와, 귀엽다. 누구 닮았는데?
양양에 있는 사람.
<laughs>
얘는 살려주도록 할게요. 너무 작아요. Release? 오케이. 자, 가세요. 뭐야, 왜 못 갔어?
이 진짜 진짜 날카롭다니까요.
아, 저기 꼈네. 살려줘 다시. 잘 가. 자, 여러분들 오파라이 잡았어요. 자, 야, 오파라이 뛰어라! 뛰어라, 오파라이!
형, 커요, 커요.
오, 크다, 크다, 크다! 이야, 여러분들 지금 드랙 나가는 거 보이세요? 오, big fish!
오, 크다. 매우.
오, 뭐야? 오, 팬티 차야 돼? 자, 팬티까지 차고. 어이구. 자, 올리세요. 야, 힘세 보이세요, 여러분들? 올려봐!
오,
오! 야, 힘쓴다, 힘써, 힘써. 자, 쭉쭉 올리세요. 저희 첫 번째 물고기는 red tail catfish가 나왔고, 두 번째는 요번에 진짜 좀 큰 것 같아요. 이 도세치보다 힘 좋아?
이건 도세치에 비하면 애기죠.
야, 올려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텐션 유지 잘하고. 오파라이 너의 동무대야. 자, 다 올라왔거든요.
우와!
와! 자, 여러분들! 와, 드랙 계속 가요, 여러분들.
와! 와, 도세치만 한데?
와. 와. 야, 올려봐, 올려봐. 이게 아로하나인가 그거 같은데? 와.
진영이 팬티 옷 이쁜 거 입었구만. 오펜무야, 오펜무.
<laughs>
화이트 팬티.
아, 이거 수영복 입고 왔어요.
<laughs>
오늘 잡으려고.
와. 또 힘써, 또 힘써. 야,
어, 딸려가는 거 아니야? 아, 잡아줄게, 잡아줄게.
야,
딸려가는 거 아니야?
형.
야, 야, 오파라이 딸려간다. 오파라이 딸려가.
오, 저 한국 안 갈래요.
<laughs> 자, 지금 helper분은 벌써 팬티 벗으셨어요.
팬티를 벗었어.
아, 바지 벗으셨어요. 자, 여러분들 큰 물고기를 잡으면 이렇게 큰 뭐 약간 어항 비슷한 이걸로 이용해서 뜰채처럼 든다고 하거든요. 와, 대박이야.
우와.
와, helper분들 들어가시거든요. 자, 여기 뜰채에다가 넣어주세요. <laughs> 또 가, 또 가, 또 간다, 또 간다. 오파라이 힘내.
너무 재밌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helper분들이 여기다가 떠주실 거예요. 아, 멋있다 진짜. 이런 광경을 보는 것도 처음이네. 또 가, 또 가, 또 가.
그만 가!
영어로 해야지.
Stop! Come to me!
<laughs> 컴둥이. 자, 올라와라. 와, 자, 여러분들 미쳤어요. Real 이거 용인데 용?
그만 가! 그만 가!
<laughs> 공손하게 해야 돼, 공손하게.
그만 가주세요!
Please.
Please!
<laughs> 와, 힘이 어마어마해요, 여러분들. 와. Very, very big fish. Wow, nice, nice. Oh, very good. Oh my God. Oh my God. 우와.
우와, 용이다, 용.
우와. Very good.
Awesome!
자, 여러분들 입에 있는 바늘을 이제 빼줄 건데, 와, 진짜 용 같지 않아요? 이거 보세요. 자, 아세요.
Here's our homemade Discord.
치과 같네. 아, 의사 선생님. 자, 아, 자, 뺐거든요. 자, 여러분들 인증샷 찍을 동안 이렇게 이 물고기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산소를 넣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썸네일 딸게요. 이거 안 딸 수 없잖아.
제가 잡은 것처럼 할게요.
그래, 우리 거야. 자, 여러분들 인증샷 찍으러 갈게요. 이거는 꼭 찍어야 돼요.
Whoa! Whoa! I didn't get that on video. I didn't get it. I missed it. <laughs>
와, 엄청 딱딱해요, 여러분들.
Okay, look at me. 여기요, 여기요. Look.
여기요.
여기요.
<laughs> 여기요.
엄청 큽니다, 여러분들.
와.
자, 오늘 보시면 저희가 그냥 전세 냈어요. 자, 저기 1번 방갈로서부터 쫙 보시면 아무도 없어요.
제가 오늘 형이 또 민물고기 잡고 싶다니까 또 통통이 한 빌렸거든요.
통째로 빌린 거야?
어때요, 형님?
프로포즈야? 프로포즈야? <laughs>
보여드릴게, 또 보여드릴게.
물고기 맞은 거 아니야?
오, 그렇지, 그렇지.
야! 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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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오.
자, 배달 왔어요. 자, 오토바이 타고 오셨거든요.
자, 여러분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이거 뭐 죽이줍니다 지금. 요러고 요것도 맛보고 요것도 맛보고 다 맛보네 오늘. 땡기 땡기.
Wow, fish, fish, come on, come on.
어떡해.
뭐야, 밥 먹다가 이거 뭐 하는 거야?
또 배가 고팠나봐요.
팬티 입어, 팬티 입어. 그치, 팬티 입어야지. 안 그러면 멍든다고. 할 수 있어. 자, 저쪽 줄은 치워주고 정훈이 올리고 있거든요.
빠졌어. 저 줄 때문에 빠졌어.
Oh my god. 아, 너무 아깝다. 밥이나 먹자. 아, 얘네 밥 먹는데 몇 번 부르는 거야?
No? No.
No? 아, small fish.
Small fish.
아, 또 왔어, 또 왔어. 아, 이제 안 믿어요, 이제.
밥 좀 먹자.
밥을 못 먹게 하네, 밥을. 자, 여러분들 여기 물고기 한 밥 주러 가볼게요. 자, 이거 얘네들이 좋아하는 밥이거든요. 하나만 한번 줘보자, 하나만. 우와!
오, 깜짝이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놀래라. 우와 놀래라.
맘마 먹자.
아, 형 너무 가까워요. 무서워.
Come on, come on.
오!
우와!
오!
엄청 무섭다.
아저씨 가물치구만 가물치.
형 여기 한 번 더, 여기 한 번 더.
야, 하나 더 줘, 하나 더 줘.
야, 우와, 가물치 가물치.
우와! 야, 너무 재밌는데? 또 줘봐, 또 줘봐. 야! 우와! <laughs> 자, 여기 입질 왔다 그러거든요? 좀 지켜볼게요. 제발 한 마리만. 물고기야, 물어라. 오케이.
형 할 수 있어요.
형 텐션 유지.
와, 드디어 왔다.
형 놓치면 안 돼요.
야, 큰데, 큰데 저 보여 벌써?
오, 벌써 보인다, 벌써 보인다. 뭔가 허유물건한데 저거 지금.
뭐지 이게?
오, 일로 온다, 온다, 일로 온다. 형 빨리 가면 빨리 떴다.
일로 와주고 있어. 도와주고 있다고 얘가.
뭐야 이거?
오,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다른 놈인데 이것도?
하얀데?
오!
아, red tail, 큰 red tail이다.
와, 제대로인데?
오, 알비노인가? 왜 이렇게 하얗냐?
이야, 이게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
와, thank you.
와.
와, 씨.
아니, 얘가 와줬어 그냥 나한테.
그러니까요.
아니, 이쪽으로 와줬다고. 여러분들 이 옆에 바로 광산이 있어가지고 다이나마이트를 빵빵 터져가지고 애들이 입질이 좀 예민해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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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건 아닌데?
방탄은 건들지 마.
오!
어? 알라이!
Where is my fish?
Oh my god. 아, I'm okay, I'm okay.
손맛 봤잖아요.
아니야, 이거 손맛. 그냥 이 물고기 나한테 와주고 놓치고 이거 아니야.
아,
지금 조금 남았거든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Fish, fish, fish. Real, real. Thank you, thank you. 와, 우와. 오케이. 와.
형 벨?
No bell.
오, 오, 형 들어간다.
오.
Come on, come on.
팬티 사야 될 것 같은데? 원래 남자끼리 팬티 돌려 입고 그런 거거든요.
안돼, 안 입어.
<laughs> 잠깐만요.
어?
아!
아스팔트. Oh my god.
야, 콘크리트.
아니, 콘크리트에 왜 들어가냐고 애들이.
형이랑 고기를 안 맞나봐요.
이런 콘크리트 사이에 뾰족한데 긁혀가지고 터진 것 같아요. 아, 애들은 물고기 다 일로 가던데 왜 나는 다 이쪽으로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요번에 real이다. 요번에 진짜다 이거.
아!
아, 와. 아니, 와.
형.
야, 내가 잡기만 하면 없어져 물고기가. 나 아무 감 한 번도 안 바꿔놨어.
아,
아니, 나 한 번도 잡지도 않고 탁 했는데 물고기 없어.
낚시부터 버렸는데 분명히.
야, 통발이나 던져야 되겠다.
<laughs> 오.
<laughs> 이거 끼고.
형 달려요.
우와. 야. 아니, 내가 잡기만 하면 빠져.
잡기만 하면 빠져. 뭐야, 저 터졌는데?
야, 봐봐. 이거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바늘이 터진 거야. Fish, fish, fish. 야, 나 이런 거나 잡아야 되겠어.
엄청 잘 어울려. 와, 육자 되겠는데요? <laughs> 아, 오, my way다, my way.
0.6? 야, 야, 너무해. 이거 봐봐. 계속 가, 계속. 야, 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와, 야, 그만 가. 야, 야, 그만 가, 제발.
<laughs>
Please. 야, 물고기 잡아야 된다고. 야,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리 오세요. 냉큼, 냉큼, 냉큼. 우와.
아까 전에 고놈 같은데? 어, 뭐가 빨갛는데?
뭐가 빨갛죠?
어.
Come on, come on.
아, red tail이네.
교통사고 아니지?
아니, 아니, 입에 제대로 물었어요. 오, 사이즈 좋다.
오.
드디어 잡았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자, 여러분들, helper분들이 너무 열심히 도와주셔서 드디어 잡은 것 같습니다. 와, 요번 물고기는
빨간 꼬리 메기래요. Red tail catfish.
메기? 아, 꼬리가 빨가네. 진짜 빨갛다. 인증샷은 찍어야지. 자, 썸네일 따러 갑니다.
또 한번 들어볼까? 아까랑 좀 다른데, 얘가?
와, 입이 더 크다.
우와.
와, 이야, 대박이다. 자, 여러분들 오파라에 왔거든요. 또 왔어, 또 왔어. 어, hello. 너도 왔구나. 아이고 귀여워. 자, 올려주세요. 자, 지금 해창 시간이 되니까 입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6시거든요. 역시 약속의 해창 시간. 전세계 공통인가? 아, 이렇게 딱 드는 거 보니까 메기류예요, 메기류. 저 네모난 걸 들어야 되는데, 맞지?
그러니까요. 아,
자, 올라왔어요. 좀 더 힘내, 좀 더 힘내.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으로 힘쓴다, 마지막으로. 오오오. 아, 보인다, 보여. 자, 여러분들 보이는데, 와, 사이즈 비슷하다. 또 석축 붙는다. 석축 붙지마. 나 안 좋은 추억이 기억나.
Right here.
와, 뜰채 꼬링. 낚시는 이쯤에서 그만하고 아로파마 여기서 판매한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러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까 저희가 잡았던 자 아로파마를 스테이크를 해주실 거거든요.
뭐 American 스타일이구만.
여기 타일랜드야. 자, 여러분들 온도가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다가 스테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 민물고기 안 먹는데.
배스 아니야.
아.
와, 진짜 스테이크처럼 생겼는데? 스테이크 소스?
Yeah.
Special sauce?
Barbecue sauce.
What's your name?
Num.
Num?
놈? 놈?
Yeah. Num.
아, 자, 우리 셰프분 성함은 놈입니다. 놈. 자, 놈님께서 스테이크 한번 구워주도록 할게요. 이거 보면 이게 약간 나이테가 있는 것 같은데, 동글동글하니? 그리고 우리가 쓰는 거랑 똑같은데? 히말라야 소금하고 pepper, garlic salt.
Morning, morning.
어, 귀여워. Hello. 자, 놈님께서 간단한 조리를 할 거거든요. 먼저 오일을 쫙 뿌려주고, 자, 소금 뿌려주고요.
Salt.
Pepper.
Yeah.
바람이 불어서 후추가.
Garlic salt.
아, garlic salt. You fire sure?
Yeah.
오케이, 오케이. 자, 달궈진 불에다가 자, 스테이크를 골고루 묻혀서 투하. 와.
소울이 끝났다.
진짜 스테이크 같아, 스테이크. 자, 오케이. 이건 그냥 바베큐 소스래요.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laughs> 자, 여러분들 잡았거든요. 달려야 돼. Run, run. 달려, 달려. 자, 정훈이 건네 받았어요. 아이고, 힘들어. 오.
형, 저 팬티 필요했는데.
오, 팬티 왔어, 팬티. 오케이, 팬티 장착.
어서 오세요. 이리 오세요.
<laughs> 우와.
보인다, 보인다.
자, 여러분들 저기 용 같은 게 욱 지나가요. 힘들어? 자, 올리세요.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 오, 힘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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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김정훈 빨리 올려.
힘들어요.
힘든 척 하지 말고. 예, 타일랜드 마사지도 해준다. 와, 와.
물고기가 형만 했어요.
아, 거짓말 치지 마. 야, 어떻게 물고기가 나만 해.
진짜라니까요.
자, helper분이 뜰채. 우와. <laughs> Nice. 자, 바늘 빼주고 고기가 다치지 않게 공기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러분들 이 어종은 메콩메기랑 비슷한데 뭐라고?
짜오 플레이야라 그랬어요.
짜오플레이야. 자, 썸네일 찍으려면 들어가야 돼요.
또 언제 이런 거 한번 해보겠어요.
그래, 이거 다 기념이야. 어, 야야야야, 야, 너 맞았어 지금. 여러분들 입 보세요, 입. 우와. 오, 이거 상어 같아, 상어. <laughs> 오파라이 인증샷 찍어야지.
아, 인증샷 꼭 찍어야죠.
오파라이가 사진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지금. 무거워?
무거워요.
이야. 하나, 둘, 셋. 와.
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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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야, 살려줄까? Release.
Release.
잘 가라. 하나, 둘, 하나, 둘.
안녕.
자, 여러분들 요번 미끼는 치킨이에요, 치킨. 자, 여러분들 고등어 머리 캐스팅 할게요. 하나, 둘, 셋. 이야! 자, 이렇게 해서 저 소리 나는 거에 딱 걸어가지고 체크 체크. 어, 그치 그치.
아래로 걸어야 돼요.
American 캐스팅.
우와! Nice.
Nice.
이제 스테이크 먹으러 갈까요?
자, 여러분들 아까 저희가 잡았던 아라파마는 아니고, 자, 아까 보셨듯이 그 양식장에서 키우던 거를 판매하는 거니까 좀 다른 겁니다.
이거 민물고기라서 바짝 익혀야 되거든요. 그 알죠? 다 디토마.
자, 그래가지고 한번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무슨 맛이 나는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파라이가 제일 먼저 도전해본다고 합니다. 왜냐면 자기가 잡은 거니까. 도전!
도전!
미국 가기 전까지 해산물 level up 시켜야 되거든.
오, 형 포크 들어가는 게 완전 육고기예요.
아, 그 정도야? 왜 이렇게 조금 먹어?
첫입이니까.
아, 첫입이니까.
입니다.
<laughs> 이거 맛있진 않는데 지금 표정 보니까 맛있진 않아.
소스가 바비큐 소스가 아니에요.
그러면?
칠리 소스예요. 엄청 매워요.
이 비주얼은 굉장히 좋은데?
저한테 너무 매워요.
자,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딱 이렇게 해가지고.
확실히 민물고기 조금 비린 것 같아요.
맛있는데?
맵지 않아요?
소스도 맛있고 이 살이 민물고기 같지가 않아요.
멋있다.
응? 왜? 민물고기 그 생선 맛이 아닌데?
바다 물고기지.
응, 바다 물고기. 이게 달라요, 바다 물고기랑. 하지가 않잖아요.
오파라이 크게 하나 줘. 오파라이 <laughs> 도전!
일단은 흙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요.
맞아, 흙내는 진짜 안 나는 것 같아.
아니, 뭐라 설명해야 되지? 아무튼 진짜 이게 좀 맛있는데?
제가 아직 가물치를 안 먹어봐서 이게 가물치랑 맛이 비슷한지는 모르겠는데.
가물치는 아니에요.
가물치는 아니야?
가물치는 아니에요.
안 먹어봤어요 저는.
이거는 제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인 아로파마가 될 것 같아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갈치도 조금 비슷한 것 같고.
맞아.
맞지? 갈치. 그 갈치 그 특유의 퍽퍽한 그 느낌도 좀 나고요.
대왕갈치 막 오지 넘어가면 딱 그런 거 먹는.
그러니까 내가 맨날 잡는 거 그런 거. <laughs>
<clears throat> 근데 저는 닭가슴살 먹을래 이거 먹을래 하면 이거 먹겠어요.
갈치 느낌이야, 갈치. 자, 오늘 이렇게 Exotic Fishing Thailand에서 이 대물 물고기들을 좀 잡아봤거든요. 여기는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쯤은 꼭 와볼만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부로 푸켓 일정이 마무리됐는데요. 정말 다친 사람 한 명도 없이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한번 쳐.
예.
자, 여러분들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자, 여러분들 공항 가는 길에 노을이 너무 이뻐가지고 잠깐 멈췄습니다. 이렇게 노을 너무 멋있어요.
수고하셨어요.